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할 약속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이 이동 중에는 자리에 일어서거나 이동하지 않고 올바른 자세로 앉아서 손잡이를 꼭 잡고 관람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 물을 포함한 음식물 섭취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동물 친구들이 놀랄 수 있으니 소리를 지르거나 창문을 두드리지 않고 꼭 예쁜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담아주세요. 세 가지 약속 모두 지켜주실 수 있죠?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출발 외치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지으셨던데?
저희도 와 한번 다시 해봐. 와. 출발.
네, 어, 사파리월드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이제 앞쪽에 보이는 이중문 통과해서 맹수를 만나러 어, 사파리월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내려. 바울이 내려. 사자다. 왼쪽에 사자 있어.
네, 처음으로 만난 동물 한국호랑이 왼쪽에서 시베리아 백두산 같은 고추 지역에서 서식하기 때문에 동물들을 위해
아, 오른쪽에.
어, 나오는요, 함께 나오는요, 팔다리를 통해서 시원하게 양옆에서 또 있죠. 앞발을 보면 굉장히 크고 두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앞발을 가지고 사냥하거나 싸우기도 합니다. 아, 두 앞발을 내리치는 힘, 무려 약 구백 킬로그램에 가까운 앞발의 힘을 발휘합니다. 아, 멸종위기종으로 지정되어 있는 한국호랑이의 많은 지속적인 퇴치와 사냥이 필요합니다. 아, 호랑이들은 잠시 후에 또 보도록 할 거고요. 이제 사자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사진을 계속 봐야.
근데 이거 풀 그게 보고 있잖아.
문이 열어라.
응?
아니, 왔는데 애가 넋이 나갔어.
응, 근데 빨개진 거는 가라앉았던 거야. 다행히.
네, 오른쪽에서 하이에나 친구들 먼저 물어봅니다. 하이에나는 야생에서 숨어서 사냥을 하는 친구예요. 그리고 위에 부분까지 보실 수 있는 정확한
하이에나.
또 하이에나는 목의 중심에 살을 이루기 때문에 굉장히 암컷인데요. 암컷 하이에나가 수컷 하이에나보다 더 센. 아, 양옆에서 이렇게 사자 친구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사자들은 어, 야영생활을 위해서 낮잠 자는 시간이 아니고 이제 활발하게 사자 친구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모습을
제 여자.
자, 또 사자들은 또 얼굴과 등 쪽을 보면 흉터도 많이 보여요. 그래서 무리를 지어서 생활할 때 체력도 아, 이렇게 싸움의 흔적, 전쟁의 흔적들이 아, 우리 사파리월드는 네, 전체 관람 이용가이기 때문에 아, 끝났네요.
아,
어, 우리 사자들은 또 얼굴과 등 쪽을 보면 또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열여덟 시간씩 잠 안 자고요. 여덟 시간 사냥을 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사냥을 할 때, 그 다음에 투쟁을 벌일 때만 사자들이 얼굴과 등 쪽에 고양이과 동물 중에서도요, 유일하게 무리를 지어서 생활하는 사자예요. 그래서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모습 만나볼 수가 있는 거고요. 어, 실제로 야생에서도요, 열다섯 마리에서 스무 마리씩 무리를 지어서 사냥도 하고요, 어, 생활도 합니다. 아, 그리고 사자들은 사냥을 할 때 숫사자의 갈기 더 화려하죠. 아, 그래서 먹잇감들 눈에 너무 잘 띄기 때문에 주로 동물이나 갈과 작은 암컷 사자들이 숨어 있다가 직접 사냥을 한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사자와 하이에나 만나봤고요. 또 다른 호랑이 만나러 이동할게요.
그니까. 한 번도 맨날 다 따로따로 있었는데.
또 다른 호랑이 만나러
아, 또 다른 호랑이가 있대?
그러면 백호 만나러 가자.
아, 어. 로스트밸리를 한 번도 안 가봐서 가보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다온이랑 한 번 갔거든. 어, 어.
하이에나
친구랑 이제 안 가본 것 같아.
나는 이거 또 이중손이네.
어? 뭐?
다른 호랑이. 어, 여기 호랑이 있나? 아, 호랑이가 지나가는.
오빠가 엄마 여기 살았어요. 애들
엄마 아까
엄마 호랑이랑
뭐 있지?
엄마 마늘 먹고 이렇게 되는 거야. 마늘.
아빠, 여기 뭐 있어?
아, 네, 이번에는 벵갈 호랑이에요.
호랑이다, 호랑이다.
벵갈 이중계열에서 온 호랑이이기 때문에 아까 호랑이와 나왔던 한국 호랑이와는 어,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호랑이. 엄마, 호랑이다.
털 길이가 짧고요. 몸집이 좀 날렵한 것이 특징이죠.
엄마처럼 또
어, 털 길이가 짧기 때문에 몸집이 좀 작아 보이는 것도 있는 거고요. 털이 단모이기 때문에 확실히 아까 봤던 호랑이에 비해 털이 좀 더 매끈한 것을 볼 수가 있죠.
호랑이 두 마리, 호랑이 세 마리,
아, 호랑이들은 또 굉장히 높은 점프력을 가지고 있어서요. 이 친구들이 마음만 먹으면요, 아, 지금 서고 있는 이쯤에 천장까지도
호랑이 다섯 마리,
저기도 저기 나경아 저기
점프해서
호랑이 여섯 마리,
약 삼 미터에 가까운 높은 점프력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곱 마리, 호랑이 여덟 마리.
어, 그리고 오른쪽 앞에 바로 앞에 있네요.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큰 관심과 사랑을 받은 다둥이 출산의 주인공 태호와 건곤이 부부예요. 어, 다둥이를 지극정성 돌보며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던 건곤이는요, 어느새 훌쩍 커버린 자식들에게 보금자리였던 타이거밸리에 독립을 시키고요, 어, 고향인 사파리월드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저기 오른쪽에 태호가 앉아있군요. 언덕 위에. 아, 우리 태호 건곤이 부부가요, 오랜 기간 사파리월드를 떠나 있었는데요. 어, 이곳으로 다시 나오는 데에 큰 어려움은 네, 없었다고 하네요. 아, 이렇게 편안하게 쉬고 있는 태호, 산책을 즐기고 있는 건곤이 이곳에서 행복하게 잘 지내라고 안녕 인사하고 가볼까요? 태호, 건곤이 안녕. 잘 지내 얘들아.
호랑이 연구라도 한 개 사가야 되나?
안 판다 이거.
어?
안 판다.
안 파?
다 찍어야겠다.
오, 까마귀 까마귀. 가격 까마귀 왼쪽에. 내려.
여기가 곰인 것 같아.
고양 왔다. 고양 왔다.
엄마, 이번 주 토요일에 예언이 곰인 것 같아. 엄마,
네.
엄마 왜 열릴 때 오래 걸려?
그런 게 없구나.
할 수 있어, 엄마? 나 아니, 어? 이거는 공인 것 같아.
어땠어? 안 무서웠어? 이렇게 들어갈 때는 무서웠어? 아, 괜찮았어?
맞췄다.
네, 이번엔 덩치가 작은 곰이 있죠.
작다, 작다.
빨간색 곰 앞쪽에 있고요. 오른쪽 앞에도 있고요. 어, 덩치는 굉장히 작고 귀여운데요. 알고 보면 달리기 속도도 빠르고요. 나무도 굉장히 잘 타는 맹수들입니다. 아, 가슴에는 V자 모양의 흰색 털을 가지고 있어서 반달 가슴곰이라는 이름 가지게 되었죠. 어, 이번엔 덩치가 큰 곰인데요. 물곰 만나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오른쪽 앞에서도 한번 바라보는데요.
진짜 크다.
어, 이렇게 덩치가 큰 곰도요. 태어날 때는요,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스마트폰 크기의 아주 작은 친구였습니다. 아, 하지만 성장 속도가 사람보다 여덟 배나 빨라서요. 이 친구들 네 살만 돼도요, 다 자라면 키가 삼 미터 가까이 크고요. 몸무게는 최대 삼백에서 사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나가는 거고요.
나경, 나경아.
아, 또 앉아있거나 누워있는 모습 보면 굉장히 사람과 자세가 비슷하죠. 아, 골반 구조가 사람의 골반 구조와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앉아있거나 누워있는 모습 굉장히 사람과 비슷해서 곰은 탈을 쓴 사람이라고 부르기도 한 거고요. 아, 또 두 발로 서서 이 친구들을 걸어다닐 수도 있는
까만 데 가지고 얼굴을
일 점 이 톤에 가까운 무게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네, 어마어마한 앞발이 힘을 가지고 있는 곰 친구들입니다. 아, 이제 앞쪽에서 만나는 곰 친구들이 이제 사파리월드에서 만나볼 수 있는 마지막 친구들이에요. 지나갈 때 사진 담아가시고요. 왼쪽 앞에도 두 친구 있고요. 네, 오른쪽에도 안쪽에 안쪽에 두 친구 있는 친구입니다. 아, 우리 곰 친구들 사람의 체온보다 약 이 도 정도 높고요. 어, 땀샘이 없어요. 그래서 스스로 체온을 조절하지 못해서요. 이렇게 물가 주변에서 쉬거나 낮잠을 자면서 어, 체온을 조절을 한다고 합니다. 네, 우리 왼쪽에 집안에서 어, 누워서 쉬고 있는 친구가 진짜 마지막 친구였어요. 아쉬운 마음 가득 담아서 잘 지내라고 안녕 인사하면서 탐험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곰 친구 안녕. 잘 지내 얘들아.
자, 이렇게 불곰 친구들을 마지막으로 사파리월드의 모든 동물 친구들을 안전하게 만나봤습니다. 아, 남은 시간도 환상의 나라 축제의 땅 에버랜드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많이 담아가시고요. 내리시기 전에 두고 가시는 소지품 없으신지 다시 한번 꼭 확인해 주세요. 어, 이제 전동문이 열리면 차량 하차장으로 이동을 하는데요. 손님들의 안전을 위해서 운전자의 안내가 있을 때까지 잠시만 자리에 앉아서 어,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그거 그 구간에 잘 빠져나가야 돼. 여기가 나가는
근데 왜 좌표가 안 나와?
표시 안 했잖아.
좌표가 안 나와.
나가면 지금 또